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TH 발음이 문장 속에서 어떻게 생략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What is this? Is this cheese?
자, 첫 번째 문장은 What is this? 정확하게 this 발음을 해주었습니다. 따라서 듣는데 특별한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문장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Is this?
자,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Is this? Is this?
자, 두 번째 문장에서 뭐라고 했죠? Is this라고 했습니다. Is this. 정확하게 들으셨나요? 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은 영어는 띄어읽기가 없습니다. 영어에서는 띄어읽기를 하지 않습니다. 왜 띄어읽기를 하지 않느냐? 우리가 영어를 배울 때 단어가 상당히 길고 문장을 말하기 어려움을 많이 느꼈을 거예요. 따라서 이 사람들도 똑같단 말이에요. 영어에서 띄어읽기를 pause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pause를 하질 않습니다. 그럼 pause를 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식으로 문장 단어가 한 단어처럼 읽게 됩니다. Is this. 이럴 경우에는 th 발음을 생략을 해서 is this, is this 이런 식으로 되게 됐습니다. 자, 이해 가시나요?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s this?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음 문장 넘어가겠습니다.
Is this okay? Is this okay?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th 발음을 생략을 해서 is this okay, is this okay. 자, 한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s this okay? Is this okay?
다음 문장 들어가겠습니다.
Is that true? Is that true?
자, 다음 문장에서는 is that true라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Is that true?
Is that true? Is that true?
여기서는 뭐라고 했죠? Is that true? Is that true? Is that true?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th 발음을 생략했습니다. 자, 다음 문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Is that true? Is that true? Is that true?
자, 다음 문장 들어보니까 어떻게 해요? 되게 애매하죠? 되게 애매하단 말이에요. Is that true? Is that true? Is that true? 여기서도 th 발음을 생략을 해서 발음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발음을 생략해서 표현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어 단어가 상당히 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도 영어 발음을 하기 힘들듯이 이 사람도 똑같은 구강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어를 길게 말하면 언어 효율성이 떨어져요. 따라서 어떻게 한다? 단어와 단어를 이야기할 때 단어의 하나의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들은 하나로 묶어서 발음을 하고 연음을 통해서 언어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자, 여기서 제가 연음이라는 거를 이야기를 했는데요. 연음은 이 다음에 제가 집중적으로 한번 강의를 해드릴 거예요. 이 연음을 왜 하는지. 여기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연음을 하면 뭐 되게 뭐 있어 보이고 뭐 되게 유창해 보이고 뭐 이렇게 막 이야기들을 하시는데 연음이란 게 멋져 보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연음을 하는 이유는 이 단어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한 단어처럼 발음을 하기 위해서 연음을 하는 거예요. 이 연음을 하게 되면 음절의 단위가 줄어들어요. 이 부분은 다음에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장 넘어가겠습니다.
But I know some people that know some people that rob some people. But I know some people that know some people that rob some people. But I know some people that know some people that rob some people.
자, 문장 들어봤는데 잘 안 들리시죠? 잘 안 들리신단 말이에요. 근데 단어 한번 읽어보세요, 여기. I know people that know people that love some people. 이런 식으로 읽으라고 하면 누구나 다 잘 읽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th 발음을 생략하고 여기서도 th 발음을 생략하고 여기에서는 ed 발음을 생략을 해서 발음을 했어요. 아무래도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그 지식 가지고는 이거를 드러내기가 상당히 어렵다고요. 그럼 여기서 이 th 발음들을 왜 생략을 했냐?
여기 보이시면 이 명사 people이라는 것이 보이죠? 여기 보면 이 people이라는 거를 설명하는 문구예요. That절이라고 하죠. That절. 예, 문법적인 거는 많이 설명을 가급적이면 지금은 듣기 그 시간이기 때문에 문법적인 부분은 가급적 줄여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that이 나오는 게 뭐냐면 이 that 이하가 이 people을 설명해 주는 말이에요. 그러면 이 설명해 준다는 건 뭐예요? 이 people이라는 거 equal 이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하나의 의미로 본단 말이에요. 영어에서는. 이만큼을 하나의 의미로 본다고요. 이게 하나의 의미가 될 때는 한 단어처럼 만들어 버려요. 한 단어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의 단어가 너무 길면 어떻게 되냐? 말하는데 너무 불편하단 말이에요. 따라서 이거를 하나의 단어처럼 묶어서 한꺼번에 한숨에 내보내요. 그래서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예요. I know some people and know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한다고요. I know some people and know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이거 자체가 하나의 목적어처럼 이렇게 하나의 단위로 발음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뒤에서 또 어떻게 하죠? People and love some people. 여기서 여기까지가 또 하나의 의미란 말이에요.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읽을 때 이런 식으로 읽게 되는 거예요. I know people and know some people and love some people. 이런 식으로. I know people and know some people and love some people. 이런 식으로 읽어준다고요. 자, 이해 가셨나요? 여기서 또 그러면 ed 발음은 원래 robbed라고 해야 되겠죠? robbed, robbed. 근데 안 한단 말이에요, 발음을. 왜 안 하냐? Rob some people이라는 게 하나의 의미를 지녀요. 왜 하나의 의미를 지니면 하나의 단어를 만들어줘야 돼요. 자, 이걸 하나의 단어로 만들게 되면 어떤 식으로 읽어지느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이게 하나의 단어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 보면 B가 자음이에요. 자음. 여기 ED가 자음이고요. 자, 세 번째 S가 자음이에요. 영어에서는 이렇게 자음 세 개가 오면 중간에 있는 자음을 발음하지 않아요. 자, 그런 예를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런 단어가 있죠. test kit. 이런 단어도 여기 보시게 되면 S랑 T랑 K랑 각각 자음이죠. 자, 자, 자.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중간에 자음을 생략을 해버려요. test kit이라고 해요. Test kit. 그러니까 우리가 test kit이라고 이렇게 들어보고 철자를 보게 되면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평소에 우리가 우리 한국 사람 머리에는 테스트라는 단어하고 kit이라는 단어하고 별도로 암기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하나의 단어를 만들어주면 test kit 이렇게 하면 다 알아들어요. 근데 실제 미국인들이 test kit이라고 잘 안 해준단 말이에요. 왜? 언어의 효율성 때문에. 자, 여기까지 다 이해가셨죠? 자, 한번 더 들어볼게요. 문장이 조금 어렵다 보니까.
But I know some people that know some people that rob some people. But I know some people that know some people that rob some people.
자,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그 다음 문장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People that know him best. People that know him best.
자, 이해가셨나요? 좀 들리시나요?
People that know him best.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people at이라고 표현을 했죠. 왜? 그 사람을 최고로 아는 사람이라는 하나의 의미 단위 때문에 이걸 하나의 단어로 만들어 주려고 해요. 근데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People that knew him best 이렇게 해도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하나의 의미라는 건 하나의 단어인데 하나의 단어가 너무 길면 발음하기가 힘들어진다고요. 따라서 이거를 축약을 하기 위해서 people that knew him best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고요. People that knew him best. 자, 이해 가시죠? 자, 이거를 만약에 그럼 더 짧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를 연음을 시켜주면 돼요. People that, people that, people that, people that knew him best, people that knew him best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면 된다고요. 근데 여기서는 조금 친절하게 people that knew him best 이렇게 연음까지는 안 했죠. 자, 다음 문장 들어보겠습니다.
And then, and then, and then,
자, NN이라고 들리시죠? 자, NN이라고 들리시는데 이 단어를 그 중간에 이런 pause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런 pause를 없애버린단 말이에요. 영어는 띄어읽기를 안 해요. And then 이렇게 해주면 상당히 고마운데 그렇게 하지를 않아요. 하나의 의미 단위이기 때문에. 그래서 써보게 되면 요게 하나의 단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먼저 th 발음을 생략을 하고 n 발음에 d 발음에 생략이 다시 또 한 번 더 된다고요. 따라서 어떻게 읽히냐면 nn 이렇게 되는 거예요. nn. And then이라고 하면 틀리나요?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많이 이렇게 실질적으로 원어민들이 발음을 하는 걸 들어보면 and then이라는 표현을 많이 해요. And then이라고 한다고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될지 다음에 들었을 때 무리가 없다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설명을 더 드렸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